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살아가 보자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들이 마태복음을 계속 공부해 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그 박자에 지속적으로 엇박자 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아왔잖아요. 대표적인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고요. 제자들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바대로 조금씩 빚어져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들이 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 동시에 이렇게 어려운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자신의 생각, 기대 이런 것들을 접고 내 생각과는 좀 다르다 하더라도 기대와 상반되는 측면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되네요. 이제 예수님 십자가 짊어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거잖아요. 그 마지막 주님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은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면서 7번이나 이 화를 선언하고 계시거든요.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누구에게인가요? 종교 지도자들에게입니다. 선생된 자들이요. 선생 되려고 하지 말라네요. 선생이 안 되었더라고 한다면 그렇게 많은 피해를 입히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선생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을 다 그 선생된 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천국에 들어가게 하지 못하고 지옥에 들어가게 하고 있다라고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따르지 아니하고 가는 길의 종국은 외식이랍니다. 외식이요. 특별히 앞장서서 사람들을 인도하는 자들이 가는 그 마지막 길은 외식이래요. 왜냐하면 내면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채워진 것이 없기 때문에 바깥 것을 꾸밀 수밖에 없대요. 그래서 겉은 화려한데 속은 텅 빈 사람이 되거나 겉은 도덕적으로 혹은 율법적으로 잘 그 치장된 모습을 하고 있을지 몰라도 내면에는 온갖 탐욕 그리고 악 같은 것들이 가득 찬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네요. 무덤은 무덤인데 회칠한 무덤이래요. 예쁘대요. 그런데 그 안에 썩은 뼈가 가득하대요.
그래서 선생되지 말라고까지 주님이 말씀하시네요. 예수님 말씀에 엇박자 낼 때에 가는 최종 그 종말, 종착지가 외식이랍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능력으로 하였을 때에 가장 잘할 수 있는 그 지점이 외식이래요. 외식이요. 아예 주님을 저버리고 떠난다라고 한다면 외식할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언저리에 들어와서, 그러나 그 깊숙이 들어오지는 못하고 그 주변에서 보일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 외식이라네요. 그런데 그 외식이 치명적인 거래요. 치명적인 것. 차라리 창녀와 세리처럼 죄가 명확하게 드러난다면 그것 때문에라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텐데, 외식의 모습, 곧 바깥으로 드러나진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감추어져서 자기 자신을 잘 못 보게 되고, 심지어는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대요. 율법의 조항 같은 것들을 더 많이 만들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올가매는 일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자기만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못 들어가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종교생활 오래 한 사람들, 그리고 거기에서 이탈하지 아니하고 계속 머물면서 그 길을 걸어온 사람들, 그러나 복음이 그 사람을 움직이지 아니한 상태에서 그 일을 계속해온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이래요. 신앙생활 오래 하였던 우리들에게 주께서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외식, 이건 피할 수 없거든요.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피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이렇게 찰싹 붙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피해갈 수가 없어요. 복음만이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도 복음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외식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복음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주님 말씀하시는 그것을 따라가는 순전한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